네, 안녕하세요. 양평 탑부동산 예, 진서빠빠입니다. 어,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양평읍 창대리, 예, 창대리라는 곳입니다. 어, 여기는 어, 양평읍 도심까지 차량으로 거의 십 분 내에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차근차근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여기 지금 밭을 갈아 놓은 게 보이시는데요. 오늘 나온 물건의 모습입니다. 어, 이 토지 같은 경우에 평수가 지금 좀 면적이 있습니다. 총 면적이 팔백육십팔 평입니다. 팔백육십팔 평이고 지금 현재 지목은 답으로, 어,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답으로 되어 있지만 현황은 실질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현황은 밭으로, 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자, 용도구역은 보존관리지역입니다. 보존관리지역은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 보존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어, 용적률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어, 대략 백 평 정도를 개발행위 허가를 누게 되면 바닥 면적 이십 평을 질 수 있는, 어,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 보이시는 이 도로는, 이 도로는, 어, 현황 도로로, 현황 도로로 인정을 받는 도로입니다. 따라서 건축법상, 어, 건축 허가상 문제가 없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이렇게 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면적은 지적상 도로고요. 일부는 현황 도로로 인정을 받고 있고, 지금 보이는 이 도로는 또 지적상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설명을 또 추가적으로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토지를 매입을 할 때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전기, 그 다음에 물, 어, 정화조, 정화조 부분입니다. 지금 이 땅 같은 경우에는, 어, 전기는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도로 쪽에 이렇게, 어, 삼상들이 들어와 있고요. 여기 보면 케이티, 케이티, 어, 전봇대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다음은 이제 물인데요. 물은 지금 제가 보니까, 어, 개별적으로, 어, 지하수를 파셔야, 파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화조 부분인데요. 이 정화조는 지금 오수관로가 도로에 이제 인입이 되어 있는 경우, 도로에 인입이 되어 있는 경우는 개별 정화조를 파지 않고 그냥, 어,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나와 보니까 요 지금 현황 도로에 지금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추가적으로, 어, 오수관로를 공사를 하려고 지금 커팅을 해 놓은 상태인 것 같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은, 어, 다른 집들을 보니까 이제 개별 정화조를, 어, 좀 묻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어, 좀 확인을 더 해서 설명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어, 도로가 있고 도로 밑으로 이렇게 밭이 가려져 있는 이제 넓은 땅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 영상에서 보이는 저 멀리 산이 보이는데요. 저기는 이제 <coughs> 백운봉, 예, 백운봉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저 멀리는 용문산, 어, 레이더 기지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는 제가 처음 말씀드린 대로 양평읍 창대리입니다. 그래서 도심 인근에 입지하고요. 어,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 내의 거리에 입지한 그런 토지입니다. 제 영상을 소개하는 이유는, 어, 입지도 좀 괜찮지만, 어, 일단 가격이 좋게 나왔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저기, 어, 여기 지금 매매 금액은 사억 삼천입니다. 사억 삼천이고요. 요게 평당가가, 평당가가 지금 오십만 원이 안 되는, 오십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매도 의뢰된 물건입니다. 그러니까 평당가가 사십구만 오천 원입니다. 사십구만 오천 원이고요. 총 매매가 사억 삼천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변 시세에 비하면, 어, 가격이 좀 현저하게 저렴하게 나온 물건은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온 이유는 일단 저렴하게 나온 건 사실이지만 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인근에, 어, 갈월사라고 절이 있는데요. 여기서, 어, 추모공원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 뒤쪽으로 보이는데요. 요 담장 너머로. 이 땅에서는 실질적으로 뭐 보이진 않지만 인근에 갈월사라는 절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추모공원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어쨌든 혐오시설로 뭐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금 가격이 굉장히 어, 양평읍 관내에서 근거리에 입주하면서 급매로 나온 물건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좀 저렴한 목적에 맞는 어, 영상 보시고 그런 분이 있으시면 전화를 주시면 좀 현장 와서 한번 또 확인을 하시고 좀 더 자세하게 어, 내역을 한번 짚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평읍 창대리에서 제가 촬영을 했고요. 어, 평당 사십구만 오천 원. 어, 부지가 좀 넓습니다. 팔백육십팔 평이고요. 어, 매매가는 사억 삼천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서빠빠였습니다.